네, 이번 시간은 체스 전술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체스 Tactics 강의에서 첫 번째로 포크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포크라는 것이 나이프나 식사할 때 나이프나 포크 할 때 그 포크처럼 끝에 뾰족한 것이 여러 개 있어서 여러 가지를 동시에 공격한다는 그런 모양인데요. 실제 그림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면 이와 같은 그림에서 퀸의 포크를 하면 퀸이 이쪽으로 이동하면서 백의 룩 두 개를 동시에 공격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이트로도 가능하고 모든 기물로 다 포크가 가능합니다. 방금 한 것은 퀸 포크입니다. 이런 포크는 두 가지를 동시에 공격한다는 것인데요. 이것이 바로 체스 전술의 기본 개념입니다. 뒤에서 다른 전술들 개념들을 배우실 텐데 포크부터 시작하는데 어느 전술이나 항상 기본 개념은 두 가지 위협을 동시에 진행한다. 즉, 두 가지 공격을 동시에 한다. 보통 double attack, 영어로 어택을 더블 어택을 한다라는 것이 체스의 전술의 기본입니다. 모든 것들은 이걸 기본 개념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기본적 전술 아이디어는 처음 위치에서부터 이 공격하려는 기물이 어떤 위치까지 이동을 하는데, 일로 이동을 하는데, 이동하는 목적은 두 가지 위협을 동시에 공격하는 겁니다. 그러면 방어하는 사람 백은 하나를 피하든지 막든지 뭐 옮기든지 죽이든지 뭐 할 텐데, 두 가지를 동시에 하기는 힘듭니다. 두 가지 서로 하는 방법을 찾아내면 방어를 하는데, 대부분은 상당수는 두 가지 기물을 동시에 방어를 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크가 효과가 있는 것이고 일종의 묘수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첫 번째 예인데요. 퀸의 포크입니다. 여러 가지 기물이 있다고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퀸은 다른 기물에 비해서 힘이 더 세죠. 멀리 힘이 더 세다는 얘기는 멀리까지 여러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이런 퀸 포크의 경우에서는 수비하는 사람이 찾아서 방어하기가 힘든데, 그 이유가 퀸이 이렇게 가서 공격을 할 때 하나는 체스 보드 위에 가 목표인 경우가 있고 다른 하나는 체스보드 아래쪽에 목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 시야에서 두 가지 기물을 한꺼번에 찾아내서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포크가 어려운 이유가 두 가지를 동시에 못 찾기 때문인데, 퀸 포크의 경우에서는 두 개의 목표물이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공격하는 사람도 두 기물이 멀리 떨어져 있어서 못 찾고, 수비하는 사람도 놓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수비자나 공격하는 사람이나 모두 이 포크가 있는 것을 알아차린 능력이 필요한데요. 그것을 바로 여러 가지 연습으로, 반복된 연습으로 훈련하는 것이 바로 체스 전술 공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포크 공부에서는 포크의 기본적인 개념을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설명해서 기본적으로 체스 전술의 기본적인 개념하고 포크의 기본적인 개념 두 가지를 동시에 공격한다라는 것을 먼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우에서는 공격하는 사람이 흑입니다. 흑의 공격으로 두 가지를 동시에 공격할 수 있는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쉬우니까 비숍으로 이와 같이 하면 킹과 왕과 퀸을 동시에 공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기 흑 퀸이 없으면 백 퀸을 이렇게 잡아먹으면 됩니다. 문제는 이걸 잡아먹어야 되죠, 결국에는. 근데 이걸 잡아먹으면 손해보는 이유가, 잡게 되면 다시 흑 퀸으로 잡게 돼서 결과적으로는 비숍하고 퀸을 서로 교환했기 때문에 백이 커다랗게 손해입니다. 이와 같이 이번에는 비숍 포크인데, 비숍 포크를 하게 될 때 이와 같이 체크가 포함되면 체크, 킹을 죽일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킹이 반드시 피하든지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포크, 킹 말고 다른 공격당하는 다른 대상 기물, 여기서는 퀸은 반드시 거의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해봐야, 만약 이렇게 피한다 라고 하면 이렇게 잡는 거죠. 그럼 뭐 이렇게 다시 잡더라도 결국에는 아까 보여드린 경우와 마찬가지로 비숍하고 흑 비숍하고 백 퀸이 교환하기 때문에 백이 손해고 흑의 포크가 성공하게 된 것입니다. 이 경우에서는 체크가 들어가게 되면 이 포크의 위력이 더욱 증가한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예는 백의 차례인데요. 백의 경우에서 앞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체크가 포함되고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앞에서는 약한 기물로 상대 강한 기물을 했는데 이번 경우에서는 가능한 것이 퀸으로 상대편 킹과 룩을 동시에 공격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피해야 되겠죠. 피하게 되면 잡을 수 있게 됩니다. 문제는 뭐냐면 앞에 예와 다른 것은 이렇게 됐을 때 만약에 이 룩이 다른 기물로 보호되어 있다. 그러면 잡아먹더라도 다시 다른 기물로 보호하는 기물로 이걸 잡게 되면 오히려 백이 손해입니다. 즉 처음에 여기서 포크가 가능하게 되는 이유는 요 룩 자체가 공격하는 기물에 비해서 요 룩이 가치는 떨어지는 대신에 보호가 안 돼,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공격할 때 킹과 상대편 킹과 이렇게 다른 기물로 가령 폰이 이렇게 있었다. 그러면 보호가 되고 있는 거죠. 그렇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물 자체가 취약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공격을 할 때 공격에 노출된 킹과 방어가 되지 않는 기물이 있을 때 포크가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실제적으로 효과를 발휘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예는 역시 백의 차례인데요. 이번에는 앞에 예에서는 두 가지 기물을 동시에 공격하는 경우를 봤었고요. 그 다음에 그 체크가 포함되는 경우를 봤었는데, 이번에는 공격하는 대상이 기물이긴 한데, 하나는 기물이긴 한데 다른 하나는 상대편 기물이나 상대편 킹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찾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설명드린 동안 찾으셨는지 모르겠는데, 나이트로 이렇게 하는 포크가 있습니다. 하나는 상대편 나이트를, 룩을 먹겠다는 거죠. 그럼 다른 하나는 공격하는 대상이 없습니다.
대상은 뭐냐 하면 바로 mate입니다. 다음번 수순에 퀸이 이렇게 들어가면 mate로 게임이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체크는 아니지만 사실상 체크와 동일한 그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룩은 비록 폰에 의해서 보호받고 있지만 공격하는 기물의 가치가 더 낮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 교환을 하게 되더라도 백이 폰 두 개가 이득이 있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 나이트는 이렇게 가면서 포크가 성립하는 것이 하나는 이쪽으로 룩이랑 나이트랑 바꾸자고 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퀸으로 이렇게 mate를 하겠다라는 위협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정수는 폰을 이렇게 올리고 mate는 되지 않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룩을 먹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서 룩하고 흑 룩하고 백 나이트가 교환되면서 백에 유리한 국면으로 게임이 진행하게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난 먹을래 먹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다른 수가 없다 그러면 맨 처음에 여기서 이렇게 간 것이 잘못된 수죠. 먹어버리니까. 근데 이렇게 하는 비숍으로 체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일로 가는 수는 요 수밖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mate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폰으로 먹지 못하고 앞으로 이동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능한 이유가 그런 여러 가지 수순까지 좀 고민을 해야 되는데, 우선은 기본적으로는 개념상 우선 지금은 그런 수순 공부를 하는 시간이 아니고 포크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나이트로 룩을 공격하고 또한 mate 위협도 가능하다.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 지금 첫 번째 시간 강의 드릴 포크 그리고 다음엔 discovered 체크를 설명드릴 텐데요. 포크가 특히 전술 중에서 가장 기본이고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물이 중요한 거라서 설명드릴 게 좀 많아서 15분 내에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우선 첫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강의에서는 지금 드린 설명에 의해서 기본적인 개념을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고, 다시 지금 네 가지 예를 드렸는데 한 다섯 가지 예를 빨리빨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